영상을 찍기로 한다. Let's go!
보여주겠습니다. 오, 오, 요!
하하하하하.
그는 섰습니다.
정현이 형 있잖아.
안돼. 집으로 갑시다. 근데 내 생각에는 엄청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볼 것 같은 브이로그가 될 것 같지만 뭐 어떻습니까?
누군가 보지 않겠어.
그치, 투표해준 백 명이 있으니까.
투표해놓고 안 보면 에바띠.
오케이. 건재형이 뭐라 했습니다. 투표하고 안 본 사람들. 오늘 실패의 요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오늘 의지가 없었죠.
아,
품새 초반에 너무 달려서 힘이 다 빠졌어요.
아,
그렇기에 다음 주 화요일 다시 도전.
미르메 재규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그짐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거?
자, 우리의 다음 일정. 오늘 하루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의 다음 일정, 이제 곧 이 친구의 재영몬의 생일이기 때문에 재영몬 생파를 해주러 시흥으로 다시 두 시간 정도를 거쳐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갈까? 플라스틱을 하는 게 나. 나 여기서 열 개 정도.
집에서 봅시다. 안녕.
여기서 열 개.
집합 금지 때문에 다, 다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가까운 네 명만 가기로 했습니다.
가서 해줘.
아쉽네요.
내가 키운 거 다 딴 거야.
도착. 아, 진짜 빨리 왔다. 대박 사건. 멍청이들. 우리 집 칠 층이니까 열심히 올라오세요. 도착. 진짜 빨라. 다녀왔습니다. 아무도 없죠?
근데 야, 요리하는
정말 어설픈 제, 재영의 칼솜씨.
가정적인 남자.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죠. 재영이처럼 멍청한 친구들은 그냥 기름이 튄다고 멍청하게 쳐다보고 있겠지만 기름이 튈 땐 여러분들 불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세지는 느끼해야 맛있어요. 여기엔 무엇을 넣을까요? 나의 러버 불닭 볶음면. 하우, 홀리 쉣.
그렇다면 자,
지금 자요.
이따
잘 먹겠습니다.
먹.
괜찮, 괜찮겠어요?
어, 괜찮지 뭐. 뭐랑 먹어도 다 맛있다 이 말이잖아.
음, 맞아. 뭐랑 먹으면 더 맛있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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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소시지. 와.
나 이제 요리하고 올게. 와우, 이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잠시 안녕. 으아,
그때도 있었어. 내가 느끼하고서 처음에 나온 거야.
으아,
한번
으아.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나름 우리 나이대에 약간
이쪽으로 뿅 하고 나타날 겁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생일 축하해. 예. 우후! 딱 열두 시예요. 예. 윈저. 아, 근데 브이로그 이렇게 찍는 거, 이렇게 찍는 거 맞나? 난 찍으면서 모르겠네. 설거지 끝. 저는 저렇게 양치도 안 하고 잠드는 그런 미개한 사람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 미개한 인간들. 어떻게 양치를 안 하고 잘 수 있죠?
진짜 위기한 인간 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댓글에 남겨주세요. 칫솔 줘? 폼클렌징 이빨 잘 닦으시고요. 폼클렌징으로.
치약이 어디 있을까요?
양치를 안 해와서 치약이 뭔지 몰라요, 이 친구.
어디? 아, 여기구나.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전 양치를 잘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아, 내 참 브이로그 망했다 이거. 난, 난 모르겠다. 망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안 눌러도 되고요. 네. 샤워를 해야겠어. 오늘 하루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 브이로그 많이 봐주시면 좋겠지만 제 일상이 맨날 이런 건 아니지만 앞으로도 가끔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홉 시에 시작해서 네 시 오십 분에 마무리 짓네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마음에 들면 해주십시오.